오디오 엔터테이너 오디언.
그림과 나 일 회. 내가 원하는 모습을 찾아주는 그림. 보여주지 못한 나의 능력이 많은데. 십 년 전에 찍은 나의 얼굴과 십 년 후에 사진 찍힐 나의 얼굴은 얼마나 달라져 있을까요? 전체적으로 한 사람의 인생을 보면 수많은 굴곡이 있기 마련입니다. 한 인물에 대해서도 시기별로 그려진 자화상을 살펴보면 그 사람의 인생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 루이 십오 세와 마리 레슈친스카 왕비의 넷째 딸로 태어난 아델라이드 공주는 다른 자매들과는 달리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어 했습니다. 뛰어난 가수였던 그녀는 아버지와 승마를 자주 즐겼고 궁정 가까이에 거처를 잡는 등 베르사유 궁의 공식적인 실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십 대 초반의 초상화 사냥의 여신 디아나의 모습으로 표현된 아델라이드 공주에서 그녀는 사냥과 달의 여신 디아나의 상징인 초승달 모양의 머리 장식에 짐승 가죽을 두르고 활과 화살을 지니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왕족이나 귀족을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의 모습으로 그렸는데 여신 디아나의 특성으로 미루어 보아 아델라이드가 단호하고 활달한 성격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매듭을 만들고 있는 아델라이드 공주를 보면 그녀의 변화가 감지됩니다. 매듭짓기는 베틀 따위에 쓰는 북을 이용해서 옷감에 올을 풀고 최대한 단단한 매듭을 짓는 놀이로 십팔 세기 중반 궁정 여인들의 대표적인 놀이였습니다. 소소한 놀이를 하는 공주의 모습이지만 실을 팽팽하게 잡아당기면서 정면을 바라보는 흔들림 없는 시선에서 강인한 성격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실을 팽팽하게 당기는 모습은 베르사유 궁정을 뜻대로 당기고 놓으면서 마음대로 움직이고 싶은 욕망을 반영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부유한 나라 프랑스에서 태어나 남부러울 것 없는 공주로 살았던 아델라이드가 추구했던 욕망은 존경과 자아실현이었을 겁니다. 그녀에게 자아실현이란 무엇이었을까요? 누구보다 정치와 권력의 중심에 있었지만 아버지나 오빠와 달리 왕이 될 수 없었던 그녀는 최대한 왕정을 쥐락펴락하면서 왕 이상의 실세가 되기를 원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소망했던 것처럼 베르사유 궁정을 쥐락펴락하지는 못했습니다. 오십육 세의 아델라이드 공주를 그린 초상화를 보면 이전 두 점의 초상화와는 달리 가장 궁정에 어울리는 우아하고 아름다운 공주의 모습으로 남아있는 듯.